저는 오늘 등산을 하러 왔는데 등산하고 하산해서 야구장까지 가는 그거를 혼자 하는 거를 컨텐츠로 잡아서 가보려고 합니다. 급하게 결정해가지고 얼음물 하나 챙기고 그냥 그냥 진짜 여름 등산의 꿀팁은 얼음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이거 마이크랑 삼각대, 삼각대 성능 한번 확인해 보려고 일단 조금은 둘 다 사용 안 하고 찍다가 좀 이따가 둘 다 사용해보고 흔들림이나 목소리 같은 거 어떤 게 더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려고요. 저는 진짜 땀쟁이라 이거 완전 필수예요. 근데 오늘 약간 깔맞춤이네. 아, 진짜 여름에 더울 때 등산 어떻게 다니시는 거지 다들? 사람도 없고 날씨 너무 좋고 아, 행복하다. 자, 이쯤에서 장비를 착용하고 가볼게요. 비교를 해봅시다. 흔들림과 목소리 비교. 오케이, 좋았어. 장비 착용하니까 조금 손으로 들기는 편해진 것 같은데 화면에 흔들림 잡히는 거랑 목소리 잘 들어가게 하는 거는 집에 가서 영상을 확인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땀쟁이라 이거 완전 필수예요. 장비 착용하니까 조금 손으로 들기는 편해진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 벌써 잠자리가 엄청 많은데 여기가 원래 가을에 코스모스가 엄청 많이 피는 그런 밭이거든요, 유명한. 근데 지금 벌써 코스모스. 이게 제가 삼각대를 갖고 왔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 있는 애도 찍을 수 있어요. 평일에 등산 오니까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이 맛에 평일 등산 다니나? <laughs> 저 이따가 혼자 야구장 가거든요.
일요일에 야구장을 가기로 했는데 그때는 거의 그 삼 루 더그아웃 쪽이고, 근데 요즘 야구를 이제 막 보기 시작했는데 외야에서 공을 잡는 선수들이 너무 대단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혼자 외야 선수들 구경하러 갑니다. 근데 지금 세 시 십삼 분인데 제가 집 가는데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세 시 사십 분? 그쯤에는 정상에 못 가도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정상 가는 게 중요한가? 산에 왔다는 게 중요하지. 확실히 혼자 찍으니까 활력이 떨어져. 원래 그 대화하면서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데 오늘 혼자 야구장 가서 찍을 수 있을까? 제가 아직 초보 유튜버라 사람들 많은 데서 혼잣말 하는 게 조금 어색하달까. 하, 지금 왜 멈췄냐면요, 너무 힘들어서 물을 먹고 가야겠어요. 아, 너무 덥다. 제 기준 우리나라에 있는 편의점 중에 제일 귀엽고 만화스러운 편의점인 것 같아요. 저는 저 앞에서 마을버스를 탈 겁니다. 이제 야구장 출발할 건데 혼자 가니까 유니폼은 놓고 가겠습니다. 혼자 가서 유니폼을 입을 자신이 없어요. 우와, 사람 진짜 많다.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언니 일로 가는 거죠? 어, 여기로 이렇게 돌아가야 돼.
혼자, 혼자 야구장에 왔다가 그 전 회사 사람을 만나가지고 같이 걷다가 길을 잃어버렸어. 삼루 외야로 다시 걸어가는 중. 아, 빨리 들어가고 싶은데. 아니, 산에서는 길을 진짜 잘 찾는데 이런 건물에서는 길을 진짜 못 찾아가지고 아, 멍청이 같아. 맥주 두 개 살까? 고민, 고민.
미치겠네 진짜. 집에 갈라다가 못 가고. 아. 그래도 어제 한화가 이겼습니다. 저는 승료가 됐고요. 제가 근데 어제 길 잃고 뭐 하고 이러느라 그 장진혁 선수가 홈런 친 거를 못 봤더라고요. 으, 아까워. 그 선수 가까이서 보려고 어제 외야 혼자 가서 앉은 거였는데 내일도 경기장 가니까 내일은 좀 더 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일찍 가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은.
카운트. 빠르게 들어갑니다. 힘 대 힘의 대결입니다. 약간 먹혔고 이 타구 쫓아갑니다. 유격수 뒤로 이도윤 잡아냅니다.
Bring me the blue sky and you hold me by your side in a dream of me. You're the town of my dark and the place of my grief.